아, 내가 굳이 코딩을 칠 필요가 있을까? 우리 회사가 굳이 인건비를 주고 나를 쓸 필요가 있을까? 나를 대체가 쌉 가능. 감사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코딩 알려주는 누나예요. 여러분들, 제가 최근에 챗 GPT를 써봤어요. 정말 어마어마한 친구더라고요. 너무 똑똑한 거야. 제가 질문하는 거에 대답 다 해주고, 내 에러 다 찾아주고, 내 코딩 대신 쳐주고, <gasps> 에러 없이 막 10초, 30초 이내로 답변이 쫘라락 나오더라고요. 와, 이거 진짜 똑똑하다라는 생각을 제가 했어요. 그래서 이걸 보면서, 아니 이렇게 똑똑한 놈이 있는데, 아, 내가 굳이 코딩을 칠 필요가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면서 동시에, 아, 그러면은 우리 회사가 굳이 인건비를 주고 나를 쓸 필요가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들면서, 아, 그러면은 챗GPT가 나를 대체가 쌉 가능하겠는데? 라는 생각이 들면서, 아, 챗GPT에 의해 내가 대체되기 전에 내가 미리 내가 자발적으로 하산을 하는 게 그림이 조금 더 괜찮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코딩 알려주는 누나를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는 챗GPT를 선생님으로 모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했습니다. 라고 생각을 했지만 사실 그게 아니더라고요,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많이 고민을 하고 계실 것 같아요. 와, 챗GPT 이렇게 똑똑한데, 야, 개발자 씨, 나 지금 공부 이제 막 시작했는데, 야, 우리 지금 개발자 코인 탑승 너무 늦게 지금 탄 거 아니야? 야, 지금 갈아타야 돼? 야, 지금 쳐야 돼? 야, 지금도 늦지 않아서 우리 TT? 막 이럴 것 같은데, 여러분들 제 말을 한번 들어보십시오. 자, 여러분들이 개발자 코인을 탑승을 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챗GPT가 과연 개발자를 대체할 수 있을까? 저는 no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은 저도 이 챗GPT를 지금 한 2, 3주 매일매일 써봤어요. 왜냐, 나도 지금 내 지금 직업에 지금 사활이 걸려 있는데 이 친구가 얼마나 똑똑한지, 과연 나를 대체할 건지 알아봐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제가 이 친구를 2, 3주 동안 매일매일 써봤습니다. 제가 코딩할 때 매일매일 써봤는데 제가 챗GPT를 계속 쓰면서 느낀 거는 뭐냐? 아, 이 친구는 나의 어떤 그냥 조수로서의 역할이구나 라는 생각을 했어요. 자, 예를 들면은 여러분들, 내가 에러가 생겼을 때 에러를 찾아주고,
아씨, 코드가 도대체 왜 에러가 난 거지? type error? 코드 치고 not error, 이 에러가 생겼다. 아씨, 엔터. 아, 이거네.
내가 어떤 syntax, 아, 이거 이 함수 어떻게 썼었지? 이런 syntax가 기억이 안 났을 때에 대신 syntax를 쳐주고,
아씨, 자바스크립트에서 API 여러 개 동시에 호출하는 거 뭐였더라? 아씨, promise 어쩌고 했는데 기억이 안 나네. 아, 쳐보자. 자바스크립트에서 API 여러 개 동시에 호출하는 방법. 맞아 맞아.
내가 어떤 간단한 코드에 대해서 짜기 귀찮을 때에 이런 간단한 코드도 대신 짜주고,
아, 그 랜덤 함수 뽑는 거. 아, 그 math 그거 너무 귀찮네. 1부터 10 사이에 랜덤한 숫자 뽑는 함수 짜줘.
맞다 맞다. 이거다.
예전 같았으면 제가 구글에 입력을 하면은 한 5개, 6개 정도의 페이지를 제가 열어봐야 되고 거기를 통해서 이제 코드들을 비교를 해보는 그런 작업을 했었어야 됐다면은 챗 GPT는 그냥 그거를 이제 쫙 이제 합쳐가지고 이제 정답을 띵 내놓는 그런 기분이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 아니, 누나가 말한 대로 에러도 잘 찾아주고 syntax도 알고 코드도 다 짜준다는데 그러면은 개발자 진짜 왜 있음? 아니 누나, 챗GPT가 그냥 개발자 대체 가능한 거 아니에요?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여러분들이 어떤 회사에 들어가시면요, 사실 코드를 치는 업무는 한 회사 전체 업무 중에 한 20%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대부분의 80%는 이 코드를 분석하고 구조를 짜는 데 시간을 쓰게 됩니다. 앞으로 비즈니스를 고려를 해서 이 코드를 얼마나 확장성이 좋게 짜야 될 것인가, 이 코드를 어떻게 하면 뭐 refactoring을 할까, 이런 식으로 코드의 앞뒤 상황을 이해하고 앞으로의 비즈니스 요구를 받아가지고 이걸 분석하고 이걸 구조를 해서 시나리오를 짜는 그런데 시간을 훨씬 더 많이 쓰거든요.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80의 시간을 코드를 짜는 데 쓰고 20의 시간을 고민하는 데 쓴다. 그럼 여러분들은 코드를 로 짜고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여러분들을 되돌아보시기 바랍니다. <laughs> 제가 봤을 때 이 챗 GPT는요, 이 20%의 개발자 20%의 일을 도와주는 친구지 이 80의 일을 대신해 줄 수 있는 친구는 아닙니다. 만약에 이 챗 GPT가 막 우리 회사의 그 비즈니스 요구에 대해서 다 이해해가지고 막 코드를 막 이렇게 쫙쫙쫙 짜준다. 그런 날이 온다. 그러면은 개발자 대체 가능합니다. 그때 되면은 사실 인간의 한 90%가 놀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그때 되면 뭘 하면 되냐, 여러분들? 우리는 몰디브 가서 모히또 한잔 하면서 우리 챗GPT를 고용하면 되는 거야, 알겠지? 그때는 우리가 고용주가 돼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 이러고 있을 시간이 없어. 자, 그럼 우리가 개발자로서 과연 어떤 포지션을 갖고 가야 되느냐, 우리가 개발자의 전망은 어떻게 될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은 제 생각은 이렇습니다. 이 세상의 IT 서비스는요, 가면 갈수록 서비스가 훨씬 더 고도화될 거예요. 어떤 단순한 서비스도 좀 더 사용자의 니즈에 맞게 조금 더 세분하게 엄청 그 IT 서비스가 저는 지금 있는 IT 서비스도 계속해서 더 고도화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렇게 IT 서비스가 더 고도화하고 세밀화하고 정밀화될 때는 또 누가 필요하냐? 개발자가 필요합니다. 그죠? 그래서 저는 개발자에 대한 수요는 계속해서 증가를 할 거라고 봅니다. 단 어떤 개발자를 필요로 하느냐? 시니어급, 그러니까 이 전체 이 고도화된 IT 서비스를 이해를 하면서 앞으로의 비즈니스의 어떤 요구사항 같은 것도 잘 수용을 하면서 내가 어떤 구조와 시나리오를 써갈 수 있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그런 개발자에 대한 수요가 증가할 거라고 봅니다. 중요한 건 이런 개발자에 대한 수요는 지금도 많습니다, 여러분들. 중요한 건 이런 개발자가 하늘에서 그냥 뚝 떨어지느냐? 아니죠. 어디서 나옵니까? 우리가 신입부터 발굴을 해 나가야 될 거 아니야. 그죠? 신입부터 키워야 이 사람이 시니어가 되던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계속해서 어떤 신입 개발자에 대한 어떤 교육이라든가 어떤 발굴 이런 작업은 계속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신입 시절 없는 시니어는 없잖아요. 그죠? 그런 만큼 개발자를 계속해서 키우려는 어떤 정부의 노력이라든가 어떤 교육도 고도화 이게 발달을 많이 할 것 같아요.
다만 이제 어떤 문제가 있겠느냐? 여러분들이 신입 시절에 오래 머물러 있진 못할 거예요. 예를 들어서 내가 그냥 딱 그 20%의 코드 치는 일만 하고 내가 주어진 업무 딱 요것만 보고 일하는 개발자다라고 하면은요, 여러분들 아마 금세 도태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근데 이거는요, 여러분들 챗 gpt 때문에 여러분들이 대체가 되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이미 지금도 대체가 빨리 이루어지고 있어요. 다른 신입한테 대체가 될 수도 있고 동남아의 어떤 저렴한 인건비 있잖아요. 그런 개발자들한테 대체가 될 수도 있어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일을 하실 때에 어떤 단순히 나에게 주어진 이 업무 요거 하나만 보면서 일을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이 업무의 앞뒤 상황을 이해를 하고 앞으로 우리 서비스가 어떤 식으로 커질까 이런 상황도 이해를 하면서 내가 어떤 큰 그림, 큰 시나리오를 그릴 수 있는 그런 개발자가 되도록 여러분들이 노력을 해야 되겠죠. 오케이, 알겠어 누나. 그럼 나 앞으로 개발 공부하면서 계속 고민하는 일만 할게. 대신에 나의 이제 코드 치는 거는 내가 챗GPT한테 물어봐가지고 코드를 복사 붙여넣기 하면 좋을 것 같아. 그렇게 해도 되겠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을 것 같은데 그거에 대한 저의 정답은 X입니다. 제가 챗 GPT를 써보니까 이 챗 GPT가 어떤 굉장히 일반화된 답은 굉장히 잘 주지만 어떤 이게 최적화된 코드는 아니라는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그리고 에러를 주는 경우도 굉장히 많고요. 내가 질문하는 거에 따라 코드의 에러가 굉장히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요즘 백엔드 공부를 하고 있는데 여기다 제가 질문을 했어요. 야, 오더를 생성하고 나면은 카트에 있는 아이템들을 좀 지워주면 안 돼? 제가 이런 어떤 단순한 질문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코드가 이렇게 쭉 나왔어요. 말한 대로 오더가 생기면은 카트에 있는 아이템을 지운다. 말 그대로 이런 식으로 이제 코드를 딱 짜줬거든요. 근데 제가 이거를 보고 나서 이제 생긴 게, 야, 저렇게 짜는 것보다 이런 식으로 짜는 게 더 좋지 않아? 이게 이제 저희 앞으로 노드 강의에서 나올 예정인데, 어쨌든 요 함수를 쓰는 게 더 낫지 않아? 너가 지금 제시한 것보다? 제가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이 친구가 아주 그냥 동의를 해버리죠. Yes, you are correct. 너 맞아. 야, 그래. 사실 네가 말한 요 솔루션이 더 베러다. 더 낫다. 내가 한 이거보다 더 낫다. 이런 식으로 <laughs> 동의를 해주더라고요. 좀 고마운데 어쨌든 이런 식으로 어떤 최적화된 일반화된 답이긴 하지만, 그러니까 제가 말한 이 sentence를 그대로 그냥 코드로 짜준 거예요. 하지만 이게 어떤 최적화된 정답은 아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사실 이런 거에 대해서 내가 챗GPT가 준 코드가 이게 최적화된 코드가 아닌데 이런 사실을 알려면요, 여러분들이 챗 gpt 말고도 추가적으로 공부를 해야 합니다. 그죠? 그래야 내가 이 코드가 좋은 코드인지 안 좋은 코드인지 내가 판단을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이렇게 공부를 하는 데는 저는 아직도 구글만한 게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죠? 구글은 비록 여러분들에게 빠르게 답변을 주지 못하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이 많은 분들의 코드를 열어보면서 좀 더 다양하게 공부를 할 수 있단 말이에요. 아, 이 사람은 이런 식으로 했구나, 이 사람은 저런 식으로 했구나, 그쵸? 이런 걸 비교 분석하면서 여러분들이 코드를 보는 눈이 생긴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 공부할 때에는 그래도 아직 구글을 쓰시는 거를 매우 추천을 드립니다. 근데 뭐 나중에 챗 GPT가 한 몇십 년 지나서 진짜 막 구글이 필요 없을 정도로 정말 완벽한 최적화, 에러 하나도 없는 그런 답변을 계속 내놓는다, 뭐 그런 시대가 온다 하면은 뭐 여러분들 그때는 챗 gpt 마음껏 쓰세요. 쓰셔도 됩니다. 그때는 이제 내가 이제 이런 얘기 해야겠지. 야, 라떼는 말이야 맨날 구글 찾아보면서 페이지 한 5개 6개는 열어보고 공부를 했었어. 니들 그건 다 떠먹여주잖아. 그건 공부도 아니야. 이런 라떼는 이런 가능하겠죠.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챗 GPT에 대한 저의 의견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는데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들의 의견, 여러분들의 챗 GPT를 이용한 경험들을 요 밑에 댓글란에 한번 공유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물론 내가 틀릴 수도 있잖아. 빵! <laughs> 그죠? 다 얘기해놨는데 내가 틀릴 수도 있어. <laughs> 챗GPT도 맹신하면 안 되는 것처럼 누나도 맹신하면 안 된다, 얘들아. <laughs> 자, 어쨌든 여러분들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번엔 더 좋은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